대학에 입학하자마자 운전시험은, 면허시험을 봤어요. 실기시험을 한 번에 통과하고 기분 좋게 면허시험장을 나오는데 아주머니들이 명함을 주시는 거예요. 도로주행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이런 거 많이 주잖아요. 운전학원에서는 10시간을 해야 했기 때문에 돈을 아끼려고 명함에 적힌 번호로 전화를 해봤어요. 며칠 뒤약속장소로나갔는데 검정색 배바지에 커다란 미키마우스가 그려진 검정 니트기고 짧은 스포츠머리, 누가 봐도 조폭이 서 있었어요. 조금 겁이 나서 우물쭈물하고 있는데 전지현씨 전지현씨요 네 왜요 왜냐니 도로 주행하러 온거 아닌가 아니요 네 맞아요 마, 맞아요 조폭아저씨는 길가에 세워진 검정색 각그레저를 가리키며 타 다... 타라고 음. 이러다 앞치다하는건아니지좀 겁이 났지만 백주도는 이제 별일이, 있긴, 별일이 있겠냐 싶어서 그랜저 쪽으로 걸어갔어요 그런데 저근데 다른 차는 없나요? 도로주행이 처음인데 흠집이라도 내면 어떡해요? 했더니 카리스마 있게 말씀하시더군요. 운전하면서 기스 같은 거 겁내지 마요. 기스도 나고 갖다 받기도 하고 그러는 거요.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타! 저는 그렇게 저의 무서운 도로주행이 시작됐습니다. 시동을 걸고 사이드를 내리면서만저수석 옆에 앉은 조퍼 아저씨는 외쳤습니다. 달려! 달려! 엑셀을 밟아. 그래 초보 티리지 말고 지금처럼 달리면 되는 것이야. 내가 학생이 예뻐 가지고 특별히 많은 것을 가르쳐 주겠어. 내가 네네 네. 감사합니다. 자 창문을 다 열어. <웃음> 몰라. 네네 <laughs> 창문을... 네, 열었어요. 자 왼쪽 팔꿈치를 창문에 걸쳐. 운전은 <laughs> 한 손이면 충분해요. 여자들 두 손으로 핸들 움켜잡고 운전하는 거 보기가 안 좋다니까? 그러니까 남자들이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 지금처럼 하는 거예요. 그래, 얼마나 멋있냐? 네? 근데 좀 비가 조금씩 오는데. <laughs> 저 씨는 또 카리스마 있게 소리쳤어요. 운전을 하는데 비를 무서워하지 마! 그렇게 비를, 그렇게 비를 맞아가며 왼쪽 팔은 창가에 걸쳐둔 채 오른손으로 운전을 계속했어요. 팔에 쥐가 날것 같았어요. 마스카라는 빗물에 번져 검정 눈물이 되고 흐르고 있었어요. 앞차가 속도를 줄이자 족보 아저씨를 외쳤어요. 어, 아, 저 게시판 기억하나저 것이. 뭐요 어서 하이빔을 켜, 꼈다 켰다 해. 하이빔은 이럴 때 쓰는 것이요. 어두울 때만 쓰는 게 아니야. 앞차 쓴다! 깜빡! 올리라니까! 장는 시키는 대로 하이빔을 계속 껐다 켰다 했어요. 그랬더니 신기하게 앞차가 비켜주는 거예요. 아저씨는, 가봐, 잘했어! 운전 잘하고 마이. 학원에서 이런 걸안 가르쳐 줘요. 나니까 가르쳐 주는 거야, 나니까. 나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아저씨는 제가 하나를 가르치면 열흘 한다고 하시며, 30분을 공짜로 더 태워 주셨고, 저는 계속 왼팔을 창틀에 걸친 채1 시간 반을 달렸어요. 달리면서 조포 아저씨께 보너스 교육도 받았어요. 쟤욕좀할줄 아나? 진짜하면서 욕하러. 하면서. 어? 할줄 아는 욕을 다 해버려봐. 저욕 못하는데요. 에헤, hey, hey, 괜찮아. 내가 욕좀 봐줄 테니까. 욕해 <laughs> 보라니까. 운전할 때는 욕도 할줄 알아야 돼? 아, 내이 네, 바보야, 멍청아. 나쁜 놈같으니라고 그렇게 살지 마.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직 잘세겨들어 하시면 욕을 랩하듯 마구 소아내셨어요 욕신이 내리셔도니 별 희한한 욕을 제게 선사하셨어요. 그렇게 주행 연습을 마쳤습니다. 잠깐, 장들의언청나게 멘탈에 쥐관하고 마스카라 번질 얼굴은 운동 얼룩덜룩했어요. 엄마는 뭐 맞아, 님한테왜 이래, 엄마 뭐왜 이래?라고 놀라셨지만 저는 왠지 모르게 짜릿했어요. 15년째 초보 아저씨의 가르침을 깊이 새겨 왼팔은 창틀에 걸친 채한소를의 멋지게 운전하고 있고요. 남편도 제가 운전하는 모습이 섹시하다고요. 그때 제게 운전을 가르쳐 주신 초보 아저씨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